무대 위에서는 두 명의 새로운 보컬이 서로 다른 색으로 불꽃을 튀기고 있었고 무대가 끝나자마자 심사석에서 전설의 입이 열렸죠. 방금 무대, 솔직히 말하면 차이가 느껴졌어요. 그 한마디가 나가자 관객석이 술렁이고 온라인도 술렁거렸습니다. 불후의 명곡 이 또 한 번, 단 한 회차만으로 팬덤을 흔드는 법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누가 더 잘했냐를 떠나 누군가의 평가가 사건이 되는 밤, 요즘 예능의 속도를 그대로 보여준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둘 다 요즘 음악 예능에서 무대에만 세우면 이야기가 생긴다는 소리를 듣는 타입이죠. 빈예서는 결을 세밀하게 다듬는 보컬리스트입니다. 큰 소리로 밀어붙이기보다 한음 한음 사이에 감정을 숨겨두고 마지막에 꺼내는 스타일, 노래를 부른다기보다 해석한다는 느낌을 주는 사람입니다. 반면 김다현은 시원하게 터뜨리는 에너지형입니다. 첫 소절부터 객석을 끌어올리고 리듬과 표정으로 분위기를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같은 노래라도 두 사람이 부르면 카메라가 잡는 온도가 달라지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빈예서는 곡을 서사로 눌렀습니다. 숨을 길게 가져가며 문장 끝을 정리하고 후렴을 무리하게 키우지 않는 대신 감정을 천천히 축적해 마지막에 훅하고 내려놓는 방식. 그래서 노래가 끝난 뒤 바로 함성이 터지기보다 잠깐의 정적이 생깁니다. 관객이 멈칫하는 그 찰나가 빈예서 무대의 힘이죠. 반대로 김다현은 곡을 현장감으로 밀었습니다. 박수 타이밍을 끌어내는 포인트가 분명하고 리듬이 흔들리는 구간이 없으며 에너지가 올라갈 때 표정과 제스처가 딱 맞춰 들어갑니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와, 가 먼저 나오는 타입. 같은 감동이라도 도착하는 방식이 정반대였습니다. 심수봉은 방송에서 빈예서의 무대를 두고 감정이 묻어나고 음악적인 해석이 깊다는 취지로 칭찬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빈예서의 기량이 더 앞서 보였다는 뉘앙스가 강하게 전해지면서 마치 김다현과의 격차를 확실히 찍어버린 것처럼 들렸고요. 여기서 사람들이 놀란 건 누가 이겼다보다 심수봉이 저 정도로 단호하게 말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심수봉은 말 한마디를 쉽게 던지는 심사위원이 아니잖아요. 칭찬을 해도 결을 보고, 곡을 보고, 사람이 곡을 어떻게 먹고 있는지를 보는 타입. 오히려 그래서 그 한 줄이 더 무겁게 떨어졌습니다. 레전드가 이렇게까지 말했으면 뭔가가 있는 거 아니야 하는 반응이 한꺼번에 터진 거죠. 물론 김다현은 무대를 압도하는 힘이 분명했고 특히 밝고 빠른 호흡의 구간에서 생기는 탄력이 진짜 강점으로 드러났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빈예서의 무대가 깊은 울림이었다면 누군가에게는 김다현의 무대가 지금 당장 다시 보고 싶은 에너지였어요.
사실 이건 우열의 비교가 아니라 취향의 문제로 갈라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다만 심수봉의 코멘트가 너무 강렬하다 보니 사람들은 무대보다 평가부터 붙잡게 됐고 그게 논쟁을 만들었습니다. 빈예서 팬들은 레전드가 인정했다. 오늘 무대는 다시 보기 각이다 라며 환호했고, 김다연 팬들은 무대는 취향이다. 에너지와 존재감은 다연이만의 영역이다 라며 맞섰죠. 커뮤니티에서는 한동안 댓글 배틀이 이어졌고 짧은 클립이 돌면서 장면 하나하나가 확대 재생산됐습니다. 특히 심수봉의 리액션 컷, 박수 타이밍, 두 사람의 표정 변화 같은 디테일이 캡처용으로 소비되면서 더 과열됐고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싸움만 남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중립 쪽 반응도 꽤 많았어요. 심수봉이 말한 건 다연이를 깎아내린 게 아니라 예서의 해석이 유독 강하게 꽂혔다는 뜻이다. 둘이 다른 장르의 감동을 줬다. 한 무대에서 두 스타일이 동시에 보인 게 오히려 좋았다. 같은 분석이 올라오면서 비교가 해석으로 바뀌는 흐름도 생겼습니다. 심수봉의 발언이 논란을 만들었다면 신동엽의 멘트는 그 논란을 공식 이슈로 고정시키는 역할을 했죠. 그는 빈예서 무대가 주는 임팩트를 언급하며 이 무대는 더 많은 사람들이 봐야 한다는 식으로 케이비에스의 검토를 요청하는 뉘앙스를 던졌습니다. 사실 예능에서 이런 말은 반쯤 농담처럼 들리지만 또 반쯤은 방송인이 진짜로 느낀 감탄이 섞여 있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시청자들은 바로 알아챕니다. 이건 웃기려고 한 말이 아니라 진짜 감탄이구나. 그 순간부터 사람들 입에 남은 건 노래 제목보다도 심수봉이 그렇게 말했다, 신동엽이 저렇게까지 말했다는 문장이었습니다. 이제 무대는 끝났는데 무대 이후의 이야기가 시작된 거죠. 이게 요즘 대중문화의 포인트입니다. 한편의 무대가 끝나면 그 다음 콘텐츠는 평가와 반응입니다. 심사평이 클립으로 돌고 표정이 밈, 밈, 이 되고 팬들이 그 장면을 해석하면서 또 다른 서사가 만들어집니다. 음악 예능이 단순히 노래를 보여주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감정의 여론전을 만들어내는 플랫폼이 된 거예요. 그래서 불후의 명곡은 늘 마지막에 이런 질문을 남깁니다. 당신은 어떤 무대에 더 마음이 갔나? 그리고 왜인가? 누군가의 답이 정답이 아니라 답이 많을수록 프로그램은 살아있어집니다.
그리고 심수봉의 한마디가 더 크게 들린 건 그녀가 심사위원 이전에 서사를 노래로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무대 위에서 감정을 어떻게 꺾고 어디서 숨을 고르고 어느 단어에 마음을 얹어야 하는지를 평생 몸으로 겪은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누군가의 무대를 보며 해석이 깊다라고 말하는 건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이 가수는 노래를 기술이 아니라 이야기로 다룰 줄 안다는 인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빈예서에게는 상찬이면서 동시에 숙제이기도 해요. 다음 무대에서도 이 깊이를 유지할 수 있나? 라는 기대가 동시에 붙어버리니까요. 에너지형 보컬은 관객을 움직이는 힘이 큰 대신 평가가 기술이나 해석적으로 쏠리면 억울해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무대에서 빈예서가 어떤 카드를 꺼내느냐가 중요해집니다. 더 화려하게 갈지, 오히려 힘을 빼고 감정을 보여줄지, 혹은 자신만의 장르를 더 확실히 굳혀버릴지. 이런 순간이 가수에게는 성장의 분기점이 됩니다. 팬들이 지금 할 수 있는 최고의 응원은 상대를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자기 가수의 다음 선택을 기다려주고 그 과정 자체를 지켜보는 거겠죠. 사실 제작진 입장에서도 이번 회차는 완벽한 그림입니다. 레전드의 날카로운 코멘트, 엠씨의 센스 있는 리액션, 그리고 팬덤을 자극하는 비교 구도. 이게 합쳐지면 방송 다음 날 포털 기사, 커뮤니티 캡처, 숏폼 클립까지 한 번에 돌아갑니다. 요즘은 본방송을 못 본 사람도 삼십 초 요약으로 모든 걸 아는 시대잖아요. 방송이 끝나자마자 온라인에는 해당 무대 클립이 빠르게 퍼졌고 심사평 듣고 다시 봤다. 왜 이렇게 끊어보게 되냐 같은 반응이 줄줄이 이어졌습니다. 음악이 음악으로 끝나지 않고 여론이 되는 방식입니다. 경쟁이 자극적일수록 역설적으로 무대가 더 오래 회자되거든요. 누군가는 논란 때문에 클릭했고 누군가는 클릭했다가 결국 노래에 남습니다. 불후의 명곡 이 꾸준히 강한 이유가 바로 이 지점이에요. 무대를 통해 가수를 다시 보게 만들고 그 과정에서 시청자 스스로 내가 좋아하는 건 어떤 감동인지를 확인하니까요. 그래서 결국 남는 건 싸움이 아니라 좋은 무대의 기억입니다. 같은 주, 다른 스튜디오에서는 전혀 다른 종류의 화제가 터졌거든요. 이번엔 노래가 아니라 사랑이었습니다. 방송에서 에녹이 한마디를 던졌는데 그 순도가 너무 높아서 다들 웃다가 결국은 따뜻해졌습니다. 정연이는 화내는 모습도 귀여워.
이 문장은 사실상 사랑에 빠진 사람의 자백이죠. 보통 이런 말은 대본이면 티가 나는데 그날은 묘하게 진심이 먼저 튀어나온 느낌이었습니다. 그 순간 엠씨들도 저 정도면 현실 필터가 꺼졌다는 표정으로 빵 터졌고 시청자들 역시 댓글로 저건 찐이다, 사랑하면 저렇게 된다 같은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정연이 바로 받아쳤거든요. 웃으면서 하지만 딱 잘랐어. 바보야. 여기서 포인트는 말이 아니라 톤입니다. 진짜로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너 지금 너무 과몰입이야라고 장난스럽게 선을 긋는 그 한마디. 에녹의 과한 애정 표현이 민망해질 뻔한 순간에 정연의 센스가 다시 귀엽게 만들어버렸죠. 그래서 스튜디오가 한 번 더 터졌습니다. 진행자들은 웃음을 참지 못했고 시청자들은 저런 티키타카는 사소한데 오래간다, 둘이 말로 핑퐁하는 게 더 설렌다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거창한 이벤트보다 이런 생활감 있는 순간이 더 세게 박힐 때가 있죠. 에녹의 말이 맹목처럼 보이면서도 결국엔 수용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보통 상대의 좋은 모습만 사랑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화내는 모습도 귀엽다는 말은 좋고 나쁨을 판단하기 전에 그 사람 자체를 안고 가겠다는 선언처럼 들립니다. 물론 현실에서 이게 늘 정답은 아니지만 예능에서만큼은 이런 말이 사람들의 마음을 녹여요. 그리고 정연이 바보야 라고 받아친 건 그 선언을 부담스럽게 만들지 않고 웃음으로 착지시킨 거고요. 맹목과 현실감이 동시에 들어있는 대화, 그래서 시청자들이 더 크게 반응한 겁니다. 사람들이 이 장면을 오래 좋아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안전한 거리감입니다. 에녹이 다가가고 정연이 장난으로 받아치면서도 서로를 상처내지 않는 선을 정확히 지켜요. 그래서 보는 사람도 편합니다. 과한 로맨스는 때로 부담인데 이 둘은 좋아하지만 서로의 리듬을 망치지 않는 방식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웃기고 그래서 따뜻합니다. 사랑을 과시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생활처럼 보여준 순간이니까요. 남는 건 완벽함이 아니라 인간 냄새입니다. 빈예서의 무대가 울림을 준 이유도 단지 음정이 정확해서가 아니라 그 노래를 자기 이야기처럼 들리게 만들었기 때문이고, 김다현의 무대가 터진 이유도 단지 고음이 세서가 아니라 저 에너지에 내가 끌려간다는 감각을 줬기 때문입니다. 에녹의 고백이 화제가 된 이유도 멋있어서가 아니라 너무 솔직해서였죠. 방송이란 결국 사람을 보는 매체고 우리는 그 사람의 진심에 반응합니다. 심수봉의 한마디 이후 빈예서는 더 깊어질까요? 아니면 부담을 이겨내기 위해 더 단단해질까요?
김다현은 에너지라는 자기 무기를 더 날카롭게 만들까요? 아니면 예상 밖의 감성 카드로 판을 뒤집을까요? 그리고 에녹과 정연은 또 어떤 말 한마디로 시청자들의 하루를 흔들까요? 방송은 끝나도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우리는 그 다음 한 문장이 또 어떤 파장을 만들지 이미 알고도 기다리게 되니까요. 특정 한 사람을 띄우는 듯한 그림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다음 회차부터 시청자들이 무대를 듣기 전에 이미 결론을 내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음악 예능은 늘 균형을 잡으려 합니다. 어떤 무대가 더 크게 찬사를 받았더라도 다른 무대가 가진 장점을 다시 보여줄 장치를 준비하고 심사평의 온도를 조절하고 선곡의 유불리 같은 변수도 함께 설명하려고 하죠. 결국 시청자들이 원하는 건 승패보다 이 가수의 다음 무대는 어떤 얼굴일까 하는 기대감이니까요. 그리고 팬들끼리 뜨겁게 붙는 날일수록 정작 무대 위 당사자들은 더 담담한 경우가 많습니다. 대개 이런 경연이 끝나면 서로에게 수고했어요 한마디 건네고 상대 무대의 좋은 포인트를 먼저 칭찬하며 긴장을 풀죠. 경쟁이 고착되는 건 아니니까요. 오히려 이런 무대가 쌓일수록 두 사람 모두 더 단단해집니다. 빈예서는 더 깊어진 해석을 요구받고 김다현은 에너지에 감정의 결을 더하는 방향으로 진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팬들이 그 과정을 전쟁이 아니라 성장 서사로 봐줄 때 다음 무대는 더 좋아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에녹과 정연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시청자들이 그 장면을 좋아한 건 두 사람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서로의 과함을 가볍게 받아주는 호흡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보야 라는 말이 나온 직후 댓글창에서 사람들이 따라 쓰기 시작한 것도 그 때문이죠. 누군가는 연인에게, 누군가는 친구에게, 또 누군가는 자기 자신에게 장난처럼 던지며 웃습니다. 예능의 한 장면이 일상에 스며드는 순간 그건 이미 화제가 아니라 문화가 됩니다. 결국 이번 주 연예가를 달군 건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흔든 짧은 순간들이었습니다. 레전드의 단호한 평가 한 줄, 엠씨의 한마디, 그리고 귀여워, 바보야 같은 일상어. 그 짧은 문장들이 모여 한 주의 분위기를 만들었고 다음 방송을 기다리게 만들었습니다.